셀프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시쌤입니다. 네, 오늘은 폴리젤이 없을 때 폴리젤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네, 폴리젤로 연장하고 싶을 때 폴리젤을 또 구입해야 되는데 딱 한 번만 사용할 건데 그럴 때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네, 이 아크릴 파우더만 있으면 돼요. 네, 어떻게 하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팔레트 준비해 주시고 팔레트 위에다가 얹어 볼 거예요. 네, 그 다음에 top gel, 네, overlay용 top gel인데 overlay용 top gel 사용하셔도 되고 clear gel 사용하셔도 되고 builder gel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Top gel도 괜찮고요. 베이스 젤도 괜찮아요. 대신에 제형이 되직할수록 좋겠죠? 되직한 제품 사용하시면 됩니다. pusher로 그냥 떠볼게요. 떠서 얹어주고, 네, 그 다음에 아크릴 파우더. 네, 아크릴 파우더는 제가 일단 지금 2스푼을 올렸는데 폴리젤처럼 단단한 느낌이 나와야 되니까 아크릴 파우더는 계속 추가하면서 점도를 확인할게요. 자, 많이 꾸덕하게 해야겠죠. 네, 지금 점도 보면 네, 이 정도보다 더 꾸덕해야 됩니다. 네, 이거는 폴리젤 제형하고 맞지 않아요. 조금 더 꾸덕하게 해서 파우더를 더 뿌려볼게요.
네, 점도 볼게요. 네, 이 정도 꾸덕한 느낌. 네, 점도는 이런 느낌. 서로 분리되진 않지만 이게 좀 꾸덕한 느낌이 좀 나야 됩니다. 이 정도 꾸덕한 느낌을 내주셔야 되는 게 여기다가 또 젤 컬러를 섞을 거예요. 그리고 폴리젤 사용할 때 흰색하고 핑크 사용하잖아요. 컬러를 추가하게 되면 점도가 조금 더 묽어지잖아요. 그래서 좀 더 꾸덕하게 해주시는 거 좋습니다. 자, 컬러 한번 섞어 볼게요. 일단 흰색, 이 제품 섞을 때는 조금씩 갖고 와서 섞는 게 좋습니다. 너무 한 번에 많은 양은 진하게 될 수 있어요. 네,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아까 전보다 점도가 좀 더 묽어졌죠? 아, 조금 더 딱딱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파우더 더 추가하시는 겁니다. 자, 파우더 조금 더 추가 한번 해볼게요. 파우더 조금 더 추가. 파우더를 좀 더 추가했고 조금 더 꾸덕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폴리젤의 점도를 찾는 거예요. 이 정도, 네, 점도입니다. 자, 핑크색 한번 해볼게요. 핑크색은 이 제품으로 발라볼게요. 조금 더 꾸덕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파우더를 넣고 같이 섞어볼게요. 파우더 한 스푼 더, 컬러 조금.
네, 짠! 핑크 이렇게 됐습니다. 네, 한번 손에 얹어볼까요? 흰색, 핑크색, 네, 어때요? 완전 폴리젤 느낌이죠? 이렇게 붓으로 눌렀을 때요, 완전 폴리젤 제형이에요. 네, 어때요? 그냥 폴리젤 아닌가요? <laughs> 네. 네, 폴리젤이 아크릴 성분이 있기 때문에 폴리젤하고 비슷한데요. 만약에 폴리젤이 없고 아크릴 파우더가 있다면 이렇게 해서 폴리젤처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점도를 잘 확인해야겠죠. 클리너로 묻히고 눌렀을 때 붓에 묻지 않는 정도가 제일 중요하겠죠. 네, 점도 잘 파악하시고 연장해 주시면 될 거예요. 네, 여러분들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